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직장인 여러분. 직장에서 업무의 생산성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는 착한 강의 R-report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시를 통해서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의 기본 레이아웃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안의 디테일을 어떻게 채우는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시 슬라이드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 슬라이드 안의 내용은 실제 상황과는 전혀 관련이 없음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먼저 제목 및 키 메시지입니다. 전 시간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요. 모호한 수식어나 형용사를 없애고 중요한 숫자는 색깔과 굵기로 하이라이트 했습니다. 키 메시지는 이 슬라이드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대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슬라이드 몸통의 레이아웃입니다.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의 기본 레이아웃은 왼쪽은 차트 혹은 그림, 오른쪽은 설명입니다. 맨 하단에는 여백을 두어서 필요한 경우 주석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왼쪽 차트의 구성입니다. 먼저 차트 이름입니다. X, Y축에 대한 단위를 넣어줌으로써 차트 내에 X, Y축의 이름을 생략할 수 있고요. 굳이 프레젠테이션을 읽는 사람이 X, Y축에 대한 설명을 찾지 않아도 됩니다. 차트의 선택은요. R-report BI의 매출을 막대 차트로, 영업이익률을 라인 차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 솔루션의 매출이 매년 줄어들지만 2025년부터 영업이익률이 크게 올라감을 쉽게 캐치할 수 있습니다. 막대의 색깔은 너무 대조적인 색깔을 선택하지 않도록 합니다. 기존 제품군과 R 솔루션의 매출 비중을 알 수 있는 차트이기는 하지만 이것이 키 메시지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라인의 색깔은요, 매출보다도 영업이익률의 변화에 대한 메시지가 더 중요하므로 라인 차트의 선을 가장 눈에 띄는 노란색으로 처리했습니다. 축의 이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차트의 제목에서 이미 설명이 되었으므로 생략했습니다. 정확한 숫자를 보여주는 것이 이 차트의 목적이 아니므로 Y축 라인도 생략했습니다. 가능한 한 슬라이드를 심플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설명이 필요한 포인트인데요. 2022년부터 2030년까지의 기간 내에 세 가지 중요한 이벤트가 있고 이에 대한 전략을 슬라이드 오른쪽에서 설명합니다.
이제 오른쪽 설명 파트입니다. 구성은요, 3개의 파트로 나누고 연한 회색으로 구분선을 주어서 읽는 사람의 눈에 저항감이 덜한 structure를 가지게 했습니다. 아이콘을 넣었는데요. 시선을 잡는 목적이고 너무 화려한 그림이나 색상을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아이콘의 원 왼쪽 위에 번호를 추가해서 차트의 어느 포인트를 설명하고 있는지 알기 쉽게 표현했습니다. 하이라이트는 마찬가지로 중요한 단어만 색깔과 굵기로 하이라이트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석입니다. 주석의 표시는 숫자를 넣고 위첨자, 굵게 처리를 하였습니다. 숫자 옆에 괄호를 넣어서 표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가능하다면 심플하게 처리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주석의 위치 및 글자 크기입니다. 장표의 맨 하단에 정리하고 슬라이드의 메인 파트의 글자 크기보다 작게 설정합니다. 주석은 언제까지나 추가 설명용이고 메인 파트를 가리거나 읽는 사람의 집중력을 분산시켜서는 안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PPT 슬라이드의 기본 디자인에 대해서 예시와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키 메시지를 뒷받침하기 위해 너무 많은 정보를 넣다 보면 슬라이드가 지저분해질 가능성이 올라가고, 또한 너무 심플하게 디자인을 하다 보면 정확한 정보나 메시지가 전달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 두 요소의 밸런스를 잘 맞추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best practice다 라고 하는 정답은 없는 것 같고요. 매일 프레젠테이션을 읽는 사람의 입장을 생각하면서 꾸준히 연습하는 것만이 효과적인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을 만드는 유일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